안녕하십니까. 철없는 촌뜨기네 농장 촌뜨기입니다. 이월 이십사일 오늘은 촌뜨기가 마를 재배할 밭에 퇴비를 뿌리는 작업을 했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이곳이 약 오백 평 정도 되는데 촌뜨기가 올해 둥근 대마를 재배할 밭입니다. 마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음, 전국적으로 장마, 단마, 둥근마가 저희 나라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. 이 재배되는 면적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양이 안동에서 생산된다고 하고요. 촌뜨기가 올해 농사를 지을 마는 둥근 대마입니다. 음, 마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, 마는 일단 뮤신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뮤신이라는 성분은 위궤양, 위염 예방을 하는데 아주 좋은 성분이라 그러고요. 폴리페놀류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보습 효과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 또 동의보감에서는 따뜻하고 맛이 달며 허로를 보호해주고 오장을 채워주며 근골을 강하게 하고 안신을 통해 지혜를 길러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음, 촌뜨기가 재배할 큰 둥근마는 일반 마보다 뮤신이 세 배 정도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음, 위궤양, 위염 예방에 좋은 뮤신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건강식품으로 일반 마보다는 조금 더 성분적으로 우수하지 않나 싶어서 요 큰 둥근마를 재배하게 되었습니다. 음, 거름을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마는 삼백 평당 십 톤이라는 다른 작물보다는 좀 많죠. 십 톤이라는 퇴비를 사용하게 되는데요. 저희는 칠 톤, 약 칠 톤을 삼백 평당 사용하도록 계획해 놨습니다. 자, 저희가 사용하는 퇴비를 보시면은 우분입니다. 소똥과 왕겨와 짚, 볏짚을 섞어서 일 년 동안 비닐을 덮고 발효를 시켜 놓은 겁니다. 이렇게 일 년 동안 발효가 된 퇴비는 가스 장애가 덜하다고 합니다. 어, 돈분과 돼지똥이죠. 그 다음에 조분, 닭똥이나 오리똥은 기본적으로 소똥보다 음, 가스 장애가 심하다고 하는데요. 음, 이 우분도 가스 장애가 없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가스 장애를 최소화하기 위해 일 년 동안 요렇게 발효를 시켜 놨습니다. 음, 오늘 이렇게 마와 한, 마를 재배할 밭에 퇴비를 뿌리는 작업과 함께 이쪽에 보시면 약 칠십 평 정도 되는 바, 밭에 얌빈을 심으려고 밭을 준비해 놨습니다. 여기도 퇴비 작업을 조금 해놨는데요. 음, 얌빈에 대해서 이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간단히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 얌빈은 히카마라고 부릅니다. 히카마는 뭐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멕시코 감자라고도 부르고, 이 히카마가 미국의 허밍턴 포스트라는 인터넷 매체에서 음, 세계 최고의 건강식품 스무 가지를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히카마입니다. 히카마의 맛은 음, 달콤하고 부드러운 견과류 맛이 나고요. 섬유질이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적합하다고 합니다. 지금 감자칩을 이제 많이 소비하는 나라에서 이 감자칩에 칼로리가 너무 높다 해서 감자칩을 대신할, 아, 감자칩에 들어가는 감자를 대신할 작물로 히카마를 많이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. 이런 다이어트에 좋은 식품도, 음, 소비자들이 섭취를 했을 때 효과가 있다면, 음, 농산물로서 크게 부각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여기에 보시면은 아직 퇴비가 많이 남아 있는데 날씨만 받쳐준다면 한 삼 일 정도만 지나면은 이 퇴비 뿌리는 작업은 끝이 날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는 뭐 요새 농기계가 없으면은 농사 짓기 힘들다 그러는데 저희 집은 경운기로 퇴비를 나르는 작업을 했습니다. 사실 트랙터가 있으면 편한데 아직은 뭐 그 정도 트랙터를 갖출 정도로 뭐 집에 자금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경운기에 삼지창으로 일일이 거름을 퍼서 밭에 나르고 또 요렇게 쌓아놓은 거름은 저희가 또 이제 삼지창으로 또 일일이 퍼트려 줘야 됩니다. 참 고된 일이죠. 고된 일인데 그래도 뭐 품질이 우수한 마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이런 뭐 힘든 일쯤은 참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만큼 뭐 보람도 있을 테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오늘 이월 이십사일에 촌뜨기의 영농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